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해양자원육성학과의 김형근 아, 교수입니다. 아, 그 학과를 지원한 학생들에게 학과를 소개하는 것이 좋겠다고 아, 우리 학과 회의에서 얘기가 나와서 아, 간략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저는 이 조그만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아, 이 해양자원육성학과는 해양환경하고 해양생물 자원에 대한 아, 내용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아, 저는 이제 해양식물학, 해양생태학, 해조바이오매스학 아, 이런 과목을 이제 담당하고 있어요. 아, 이 그림은 이제 해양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앞으로는 해양의 시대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이고, 어, 이 해양 환경 자체가 아, 이 지구 육상보다도 산소를 더 많이 만들어내고, 어, 또 기후를 어, 조절하는 이런 환경뿐만 아니라 이 바다가 아, 이러한 비즈니스, 경제 활동을 많이 하게 되고 또 레저 활동도 많이 하고, 어, 이래, 그리고 또 바다에 나는 이러한 생물들이, 생물 자원들이 우리의 식품으로서 매우 중요하고 또 의약품 물질로서도 매우 중요하다는 아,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특히 최근에는 아, 지속 가능한 아, 개발, 지속 가능한 이제 발전이라고 해서 아, 환경과 사회, 경제가 이제 같이 생각을 해서 우리의 삶을 더 보다 나은 아, 이런 지속적인 아, 생산과 아, 이 경제 소득을 이루어내는 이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죠. 아, 그러니까 아, 예전에는 이제 우리 바다의 생물 생산에만 아, 집중했다고 하면, 이제는 환경을 고려해서 어, 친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우리 후세까지도 어, 이런 바다를 잘 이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방법으로 어, 이런 그 자연에 대한 탐구와 아, 생물 생산을 이루어 나가는데 더 초점이 맞춰졌다 해서 이 우리가 에스디지, Sustainable Development Goal 이러한, 이러한 차원에서 어, 바다 환경을 중요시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고, 특히 내가 담당하고 있는 이제 해양식물, 해조류는 우리나라는 이제 해조 양식, 생물 생산이 선진국이죠. 소위 한류라고 할 수 있는 우리나라가 앞서 나가 있는 부분인데, 이 수확을 해서 어, 해조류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기 때문에 해조류를 이용한다는 것은 우리 한국민이 우리 민족적인 특성이 해조류도 잘 먹고 또 바다의 이런 환경을 잘 저감하는 이런 생물이다. 이, 이 생물들을 재료로 해서 여러 가지 이 추출물이라든지 바이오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이런 분야로 확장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사회와 경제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분야다라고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해양의 개척, 해양의 꿈을 대해서 한번 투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